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말씀드릴 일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무슨 일인가?
저희 회사에 새로 온 여자 주임이 있는데 평소에 너무 건방지고 오만해요. 출입증도 안 차고 다니면서 저희를 개 취급하고 똥개 경비원이라고 욕하고 다녀요. 이번 주에만 벌써 형님들 서너 명이 쫓겨났어요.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 사람 보통 몇 시에 출근하는가?
매일 점심시간인 열두 시에 와요.
누가 뽑아온 사람인가?
과장님이요. 그 여자 주임이 과장님 와이프예요.
사장의 얼굴이 굳어진다. 회사 내 권력 남용과 갑질 문제가 심각함을 직감한 것이다.
좋아, 경비원. 가서 경비원 옷 한 벌 가져와. 오늘 내가 직접 그 사람이 어떤 인간인지 확인해 보겠어.
네, 사장, 이쪽으로 오세요.
사위 경비원 복장으로 변장하고 회사 입구에서 대기한다. 과연 그 오만한 여자 주임의 정체가 드러날 것인가?
역시 나는 아름답고 착한 여자야.
잠깐요. 출입증이 어디 있어요?
뭐라고? 출입증? 너 눈깔 똑바로 뜨고 잘 봐봐. 이 얼굴이면 출입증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아니요. 출입증 없으면 들어갈 수 없어요. 이게 회사 규정입니다.
규정? 너 새로운 거 같은데? 내가 누군지 알아? 나는 이 회사 새로운 주임이야. 기억해둬.
하지만 경비원으로 변장한 사은 전혀 굴복하지 않는다. 오히려 더욱 당당하게 맞선다.
주임이라면 더욱 모범을 보여야 하는 거 아닌가요? 출입증 없으면 절대 못 들어가요.
너 나한테 대들어? 당장 잘라버릴 수 있다고. 진짜 건방지네. 내가 왜 이런 놈한테 당해야 해? 당장 옷 벗겨버린다.
저를 자른다고요? 당신한테 그런 권한 없어요. 이 회사는 사장님이 최고예요.
사장? 사장 들먹이면서 나 협박하려고? 난 그 사장 따위 안중에도 없어. 사장 없을 때는 내가 최고야. 내 남편이 누군지 알아? 너 같은 늙은 할매가 어떻게 이런 대기업에서 경비를 해? 그것도 내가 이번 달에 경비원 십몇 명 잘라버린 덕분이야.
여자 주임의 오만함이 극에 달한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이 진짜 사장 앞에서 설치고 있다는 걸 꿈에도 모른다.
억울해? 지금 당장 우리 남편한테 전화할 거야. 기다려. 여보, 나 회사 앞에 있는데 더러운 경비가 안 들여보내줘. 할매, 오늘 나한테 잘못 걸렸어. 큰일 날 줄 알아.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래서 남편이 누구라고 하셨죠?
내가 건방지면 어때? 똑똑히 들어. 우리 남편은 유명한 과장이야.
드디어 정체가 드러났다. 과장의 부인이었던 것이다. 하지만 사의 분노는 더욱 커져만 간다.
아가씨, 한마디 충고하자면 하늘이 미치면 비가 내리고 사람이 미치면 화가 난다는 말이 있어요.
어머, 경비원 주제에 속담까지 안 해? 속담 두 개 안다고 지식인 된 줄 알아? 오늘 혼쭐 날 각오해.
어느 개 같은 경비가 우리 마누라를 괴롭혀. 여보, 괜찮아. 어? 사장님, 어떻게 경비복을.
드디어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과장은 자신의 아내가 사에게 막말한 것을 알고 경악한다.
어머, 사장님, 제가 눈이 어두워서 제가 이렇게 온순하고 착하고 예쁜데 한 번만 봐주세요.
아까 그 건방진 기세는 어디 갔나? 과장, 당신 아내가 도대체 뭘 했길래 나를 이렇게 화나게 만들었는지 설명해봐. 당신 아내는 회사에 온 이후로 출입증도 안 차고 규칙도 안 지키고 경비원들과 청소원들을 모욕했어. 십몇 명을 쫓아냈다고 하더군. 그래서 오늘 일부러 경비원 복장을 하고 시험해봤는데 인품이 이렇게까지 더러울 줄은 몰랐어.
여보, 이게 뭔 일이야. 겨우 취직시켜놨더니 얼굴 못 들고 다니게 만들면 어떡해. 몇 번을 말했어. 여기는 회사라고. 출입증 하나 차는 게 뭐가 어려워. 다음엔 집에서 애나 봐. 사님, 이번만 봐주세요. 잘못했다고 사과할게요.
하지만 사의 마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이 굳어졌다. 직원들을 개 취급한 것은 절대 용서할 수 없는 일이었다.
그만해. 더 이상 연기하지 마. 평소에 경비원들과 청소원들을 모욕하고 다녔지. 직업에는 귀천이 없어. 인품에만 차이가 있을 뿐이야. 경비원이 없으면 누가 회사 안전을 지키겠나. 당신 인품으로는 우리 회사에서 일할 자격이 없어. 당장 짐 싸서 나가.
안 돼요. 사장님, 저 해고하지 마세요.
사장님, 걔만 해고하시고 저는 살려주세요.
너도 같이 나가.
사장님, 충동적으로 하지 마세요. 저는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해요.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늦었어. 당장 회계팀 가서 월급 정산 받고 나가.
결국 오만한 부부는 쫓겨나고 말았다. 권력을 남용하고 직원들을 개 취급한 대가는 참으로 혹독했다. 여러분, 오만하고 무례한 사람들에게는 이런 결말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